할렐루야! 마가다락방 특별 새벽 기도회 예수님 사랑, 교회 사랑 주제로 시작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성도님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초대합니다.
주 여기 운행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 여기 역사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 여기 운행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주 여기 역사하시네. I worship you, I worship you.
하나님, 다시 내 신앙이 회복되고 나의 가정과 나의 주변이 나의 기도로 말미암아 어, 다 평안하게 되는 그런 복을 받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를 하고 왔습니다.
마가의 다락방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데 너무 은혜롭습니다.
아, 제가 또 평화교회를 어, 교회답게 세워가는데 참 건강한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이 기쁨을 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두 집사님 함께 예배 참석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을 통해서 새벽에 일어나서 많은 은혜 받고 갑니다. 저희 평화교회를 통해서 많은 은혜 받고 치유받고 아프신 환자들 다 치유받고 복된 저희들 삶을 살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교회 참여하면서 어, 제가 많이 늘 원했던 그런 평화교회 은혜 받고 많이 부족하고요.
저도 또 다락방을 통해서 다시금 재충전을 받았습니다. 저희 원된 교회도 더욱더 이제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진짜 예수님을 완전히 사랑하고 교회를 더욱더 많이 사랑하는 우리 평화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는데 그거를 성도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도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목사님의 어, 성경 말씀이 좀 은혜로웠고 진짜 별로 좀 어, 삶을 살아가는 방식에 있어서 어, 성경을 많이, 성경을 많이 읽고 또 그것을 잘 이해하고 그리고 또 삶에 투영시키는 그런 청년이 되고 싶습니다.
아멘. 아, 찬양이 너무 좋았고요. 새벽에 이렇게 목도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저렇게 어, 신나게 찬양을 해본 적이 얼마만인가 생각이 듭니다. 너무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저도 어, 오랜만에 새벽을 깨워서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고요. 어, 예배를 통하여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믿음이 또 회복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사랑, 교회 사랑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 기도하고 교회를 세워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새벽마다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신 성도님들, 또 예배를 특송으로 안내로 섬겨주신 우리 귀한 성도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를 준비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 평화교회가 이번 마가의 다락방을 통해서 기도로 준비하고 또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으로 비상하는 교회의 공동체가 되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귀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